올챙이 기다려.
응.
올챙이 보여줄게.
에? 뭐야? 손 안다!
음.
그럼? 올챙이!
올챙이?
응. 올챙이 왔다. 응?
이렇게 열어줘.
응? 응, 저도도? 뭐야? 아빠, 뭐야? 올챙이?
올챙이.
아기, 올챙이.
올챙이들 밥 먹는다.
아기.
어, 아기도 있어?
치. 아기.
아기.
아기?
아기.
키코. 키코야.
아빠, 아빠.
아빠?
응.
아니.
이 아빠는 뒷다리도 조금 났어.
엄마 네.
네.
응. 신아, 올챙이는 뒷다리 먼저 나오고 앞다리 나오고.
어? 어? 개굴.
어, 그래. 그치, 그치.
개구리.
어, 그렇게 해서 개구리로 되는 거야. 어떻게 알았지?
똑똑하네.
어?
어떻게 알았어, 시원해?
네 벌레 웬만한 거 다.
어? 올챙이.
올챙이.
뭐야?
하루 종일
올챙이 잡식, 잡식이야?
모르겠다. 인터넷 보니까 밥이랑 멸치랑 뭐 그런 거 줘야 된다는데.
올챙이? 뭐야? 뭐야? 올챙이.
시원 지지, 아이고 지지, 지지.
엄마. 올챙이.
응.
엄마.
올챙이 맞아.
엄마 올챙이?
올챙이가 크면 뭐가 돼, 시원아?
엄마. 어?
올챙이 크면 뭐가 돼?
응.
개구리?
응.
개굴 개굴?
올챙이.
올챙이 그치.
뭐야?
맘마 먹고 있대, 맘마.
올챙이 마마 엄마 엄마.
응, 맘마 먹고.
하루, 하루 종일 굶어서 하루 종일.
올챙이 먹어 엄마.
올챙이 아빠가 하루 종일.
안 돼.
개구리 알에서 이렇게 태어난 지 삼십 일이 지나야 개구리가 될 수 있어.
개구리? 올챙이?
응.
올챙이? 더 먹어도 돼? 더 먹어, 마마 엄마와.
올챙이 맘마 먹지. 응. 어, 흔들면 안 돼, 흔들면 안 돼.
올챙이? 올챙이? 응. 올챙이? 올챙이 맘마 먹어?
응, 올챙이 지금 맘마 먹고 있어, 시원아.
더 먹어도 돼?
아직 다 안 먹었는데?
어? 더 먹어. 더 먹어.
지금 밥 먹고 있지?
어. 더 먹어도 돼?
응.
어디?
시 오빠 옹챙이.
아기 올챙이?
응?
시오빠 올챙이가 있대. 시원 오빠 올챙이.
시 오빠 옹챙이.
네? 아빠 올챙이 어딨어, 시연아?
응? 저기 있다.
아빠 올챙이. 아빠 올챙이.
아빠 저기 안 주니.
이게 아빠야?
응.
엄마 올챙이는 어딨어?
엄마 저기 안 주니.
엄마 올챙이 여기 있어?
어?
애기 올챙이는?
아니, 아빠.
애기는 없어?
응.
여기 애기 있네.
저기도.
저기, 그치?
어.
작은 거 있지?
애기 오빠.
음,
애기.
시연이, 시연이는?
시 오빠.
시연이 제일 큰 거야?
어? 시 오빠.
시, 시야?
아빠. 시 오빠 콩가.
음.
음, 시연이 오빠는 큰 거야? 시연이 오빠는 큰 거야?
엄마? 맘마? 맘마 먹었어?
음, 애기 맘만 먹어.
보여. 뭐야? 맘마 먹어?
음.
응? 엄마, 응. 엄마, 웅챙이데? 엄마, 웅챙이.
올챙이야, 그래.
웅챙이.
우와.
웅챙이?
어.
웅챙이야?
어, 올챙이야.
웅챙이?
올챙이 배가 그래?
시연이 올챙이 배? 올챙이 배.
아, 그? 야, 뭐야?
어, 제일 큰 뒷다리 있는 애 있다. 움직인다, 뒷다리.
웅챙이?
음.
맘마 먹어.
맘마 먹어?
맘마 먹어.
음.
웅챙이?
음, 하준이랑 같이 봐.
야, 다시 봐!
같이 봐, 놓고 같이 봐.
응? 웅챙이?
음.
응? 애기 웅챙이! 애기 웅챙이! 시 오빠는 웅챙이!
그래?
응. 아빠 웅챙이.
뭐라고, 하준아?
엄마 웅챙이. 엄마. 엄마 웅챙이? 아빠 콩거.
음.
아빠 시, 시 콩거 저기 있다.
뭐라고? 하준이 뭐라고?
엄마?
음, 엄마 아니야. 맘마 아니야.
어? 뭐해? 뭘 거야, 이거를?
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엄마, 웅챙이?
올챙이.
응? 배고요.
올챙이가 배고프대?
아빠. 웅챙이 배워.
올챙이 밥 먹을 때까지 기다려주자.
올챙이 좋아?
응. 어? 먹어!
먹어. 어?
먹어? 맘마 먹어?
어? 오케이, 안 돼. 어, 좋아! 먹어!
개구리 될 때까지 잘 키워봐, 시연아.
어? 개구리?
응, 시연이 하준이가 이거 올챙이가 개구리 될 때까지 잘 키워.
개구리 올챙이?
응, 응. 그럼 올챙이를 이제 밥 먹게 안녕하자.
안 돼.
안녕해.
안 돼.
안 돼?
아.
더 볼 거야?
응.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해줘. 하준이도 안녕.
안녕.
하준아, 하준이도 올챙이한테 안녕.
안녕.
음, 안녕. 안녕.
안녕.
음.